오늘은 영화 툼레이더에서 라라 크로프트 역을 맡은 안젤리나 졸리를 콘테와 연필로 그려볼 거예요. 각진 턱, 광대뼈와 입술. 누구도 닮기 힘든 매우 독보적인 비주얼을 소유한 여배우의 얼굴을 드로잉합니다. 그럼 차분한 마음으로 여전사 라라를 불러봅니다. 고고학자였던 아버지가 실종된 몇 년 후 라라 크로프트는 아버지가 숨겨놓은 유물 중에 시간과 우주를 여는 열쇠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구해야만 합니다. 나는 위험을 즐겨. 이 대사는 라라의 모험심과 용기를 잘 나타내고 있어요. 안젤리나 졸리는 세계에서 가장 섹시하면서도 강인한 여전사입니다. 정말이지 안젤리나 졸리를 따라올 라라의 모델은 없는 것 같아요. 나는 내 운명을 스스로 개척해. 안젤리나 졸리는 건강한 몸이 가장 아름다운 몸이란 것을 완벽히 보여주었습니다. 지금은 유엔 친선대사가 되었으며 가난한 나라의 아이들을 입양하는 자애로운 어머니가 되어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감동을 세상에 전하고 있습니다.